여기는 17페이지인데 법률행위 당사자 해서 나옵니다. 당사자 얘기가 나오는데 여기 한번 볼게요. 다시 한번. 그러니까 이거 아시겠죠? 이 그림. 법률행위가, 자, 성립은 이제 기본 전제로 깔고 갈게요. 성립을 하지 않았다면 계약을 하지도 않은 건데 우리가 뭐를 공부할 게 더 이상 없을 거 아니겠어요? 성립을 했다 치고 합의를 봐서 성립이 됐는데 그 성립한 법률행위가 효력이 생기기 위해서는 당사자는 세 가지 능력이 있어야 되고 목적은 네 가지 요건을 갖춰야 되고 의사표시는 이러이러한 요건을 갖춰야 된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진도 예정이에요. 요건 다음 주에 의사표시. 이거 이번 시간에 하고 요거 4교시에 요거 하고 이렇게 해서 할 거거든요. 근데 당사자부터 볼 거예요. 당사자가 갖춰야 될 요건 17페이지 나오는 건데 근데 일단 시험 범위가 아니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저게 공식적으로 시험 범위 아니에요. 우리 시험의 범위는 아니지만 저걸 모르고서는 답답해서 1년을 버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계속 매 순환마다 설명드리지 않고 오늘 한번 설명하고 말 거예요. 한번 들어보세요. 시험 범위는 아니지만. 자, 먼저 두 사람이 계약을 했는데 이 계약이 효력이 생기려면 계약을 할 때 권리 능력을 가지고 해야 돼요. 권리 능력이 뭐냐? 권리와 의무의 주체가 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주체가 될 수 있는 능력. 자, 권리와 의무의 주체가 될 수 있는 무슨 무슨 권리자가 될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데 우리 민법은 모든 사람에게 다 권리 능력을 부여하고 있어요. 사람이면 돼요, 그냥. 근데 사람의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숨 쉬는 사람, 자연인. 법인 만든 사람, 법인. 우리들은 자연인이죠. 그 다음에 얘들이 법인이거든. 국민은행, 삼성화재, 대한통운. 얘들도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계약이 효력이 생기려면 사람끼리 계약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 아닌 자가 계약하면 된다, 안 된다? 그러면 계약이 효력이 생기지 않는다. 왜? 사람이 아닌 사람은 사람이 아닌 사람이 아니고 사람이 아닌 뭔가는 권리를 가질 수 없거든. 얘하고 얘하고 계약을 했어요. 보세요. 지금 보시면은 권리 능력의 존속기간. 사람은 살아있는 동안 권리와 의무의 주체가 된다. 살아있는 동안. 이건 자연인을 말해요. 살아있는 동안. 죽으면 권리 능력이 사라져서 상속이 일어나는 거지. 그 다음 법인도 뭐 어쩌고 저쩌고 권리와 의무의 주체가 된다. 그러니까 자연인과 법인에게 권리 능력이 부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인하고 법인이 계약을 맺으면 계약은 효력이 생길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실제로 국민은행에 가서 돈 빌리면 계약 맺은 거죠? 그러면 이 국민은행도 권리를 가질 수 있고 계약은 효력이 생기고, 그 다음에 삼성화재 보험 들고 대한통운에 택배 맡기고 하는 거 다, 운송 맡기고 하는 거 다 계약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혹시 근데 여러분들 계약을 맺었는데 한 사람이 한쪽이 귀신이었거든.
귀신하고 계약하면 계약이 효력이 생긴다, 안 생긴다? 안 생기죠. 왜요? 권리 능력이 없거든, 귀신은. 그럼 별거 아니죠. 살아있어야 된다. 살아있는 사람이나 법인하고 계약을 해야 된다는 소리고, 첫 번째는. 두 번째, 의사능력. 의사능력은 뭐냐? 의사능력은 자기가 어떤 행위를 하게 되면 그 행위의 의미가 무엇이다 인식하고 그 결과가 어떻게 될 거라는 걸 예측해서 정상적으로 의사를 결정할 수 있는 정신적인 능력이나 지능을 얘기합니다. 이걸 의사능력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제정신. 이게 없는 애들이 있거든요. 없는 애들, 의사무능력자라고 해요. 무자를 중간에 넣어서 의사무능력자, 이런 애들. 교과서마다 몰려다니는 의사무능력 3종 세트가 있는데, 되게 어린 유아, 그 다음에 이분은 꼭 꽂았죠? 그분이 들어오셨어요. 그 다음에 얘는 아까 그 상태, 만취 상태에 있는 만취자예요. 정상적인 정신 능력이 없는 상태예요. 얘들이 의사무능력자예요. 자, 여러분들 여기 지금 8층이죠, 여러분들. 근데 수업 끝나 오늘 좀 첫날부터 늦게 끝나서 죄송하지만 <laughs> 근데 그 수업 끝나고 빨리 돌아가시기 위해서는 1층까지 빨리 가는 방법이 있는데, 저기 창문 열고 <laughs> 뛰어내리면 빨리 내려갈 수 있는데, 그렇지? 여러분들 절대 그렇게 안 하시죠? 그런 행동을 하게 되면 결과가 참혹할 거라는 걸 예측할 수 있는 여러분들은 무슨 능력이 있다는 거지? 의사능력이 있어서 절대 그 짓을 안 하죠. 하지만 얘는 할 수도 있습니다. 얘들은 잘못하면요. 그쵸? 얘들 뭐 어벤져스 잘못 봐가지고 무슨 빨간 보자기 쓰고 슈퍼맨 영화 쓰고 장롱 위로 올라가서 뛰어내리다가 나를 줄 알고 다리 분지르고 얘도 미쳐가지고 그럴 수도 있잖아요. 술 먹고. 이런 사람들이 혹시 계약을 했다? 계약이 효력이 없습니다. 무효입니다. 왜냐하면 계약은 법률행위고 법률행위에는 의사표시가 있고 의사표시한 대로 권리를 가지고 의무를 부담하는 건데 정상적으로 자기 의사를 결정하는 능력이 없는 자이기 때문에 얘들이 계약하면 계약 효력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계약이 효력이 생기려면 적어도 의사능력은 갖추고 해야 된다라는 소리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실제 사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갑이 국민은행을 방문해서 돈을 빌려요. 5천만 원 빌려요. 5천만 원. 실제 사건. 이 사람 남자 같습니까? 여자 같습니까? 응? 남자 같죠. 근데 든 가방은 그렇고 약간 호호호 이러고 있습니다. 약간 정신 상태가 좀 안 좋거든요. 그래서 은행 방문해가지고 언니 돈 좀 빌려줘 이렇게 해가지고 이 사람이 딱 보니까 조금 이상해가지고 고객님 근데 이게 뭐 어떻게 좀 이렇게 하니까 좀 철진한 유행어인데 I'm 실례해요 이렇게 <laughs> 그러면서요. 돈을 꼭 갚겠다고. 그래가지고 이게 5천만 원 빌려준 사건이거든.
근데 이게 이 사건에 제가 이게 그림민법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여러분들 거기 있어요. 그 내용인데 보세요. 일단 5천만 원 빌리는 계약, 돈 빌리는 계약이 금전 소비대차 계약이에요. 법률행위 한 거야. 그 다음에 아까 저당권 봤죠? 저당을 잡아서 이 사람 집에 저당권 설정 계약도 하고 등기까지 해서 저당권 설정 계약도 했어요. 법률행위를 두 건 한 거예요. 근데 보세요. 의사능력이란 자기 행위의 의미나 결과를 판단을 해서 할 수 있는 정신적 능력이나 지능을 얘기한다. 근데 이 사람이 원고가 은행을 방문해서 5천만 원을 대출받고 금전 소비대차 약정서, 근저당권 설정 계약서에 날인까지 했으면 어쨌든 외견상 합의는 되었어, 안 되었어? 되었죠. 계약이 체결된 거야. 성립한 거야. 했다 할지라도 원고가 상태를 봤을 때 나중에 봐서 어릴 때부터 지능지수가 낮았어요. 지능지수가 73, IQ 73. 73이면 여러분들 되게 낮죠. 정규 교육을 못 받은 채 초등학교도 졸업 못했어요. 그래서 가족의 도움받고 살아왔고 사회 연령 수준이 6세 수준이에요. 아까 그 보자기 쓰고 뛰어내리는 높은 데서 걔 수준이에요. 자기 이름도 판사가 써보라 그러니까 잘 못 써요. 그리고 간단한 셈도 못해요. 판사가 2 더하기 2는 그랬더니 귀요미 이렇게 <laughs> 그렇게 대답하고 약간 이상해요. 그런 상태라면 그러면 이 사람은 보세요. 내가 은행 가서 돈을 5천만 원 빌리면 돈을 갚아야 되고 집에다가 담보까지 설정해주면 돈 못 갚으면 이 집이 경매로 날아갈 수도 있다. 이런 것들을 예측하고 판단할 수 있는 정신적인 지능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죠. 없어요. 그래서 쭉 보시면은 이 사람은 이렇기 때문에 계약 체결할 당시에 의사 능력을 갖추고 있었다고 볼 수가 없고 따라서 의사 능력을 흠결한 상태에서 체결되었대요. 체결되었다는 것은 어쨌든 계약은 무엇은 했다는 소리죠. 성립은 되었어, 안 되었어? 성립은 되었지만 효력은 생긴다, 안 생긴다? 안 생겨요. 계약 무효 처리되는 거야. 무효란 말의 뜻은 권리와 의무가 생기지 않는 것을 얘기해요. 그래서 계약 무효, 다 계약들 다 무효입니다. 계약이 무효로 처리가 됩니다. 계약이 무효라는 것은 이 계약을 통해서 마땅히 생겨야 될 권리가 생기지 않는다. 원래 돈을 빌려주는 계약을 하게 되면 대여금 반환 채권이 원래 생겨야 되거든요. 근데 안 생겨요. 계약이 무효이기 때문에. 고객님 돈 갚으세요 라고 하는 권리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저당권 설정 계약을 하고 등기를 하게 되면 저당권이 생겨야 되는데 계약이 무효이기 때문에 등기도 무효고 저당권도 생기지 않아요. 돈 받을 권리도 생기지 않고 경매 들어갈 수도 없어요. 우선변제권 다 물거품이에요. 꽝이죠. 그러니까 이 대출해준 직원은 뭔가 징계 먹을 것 같은데 잘못해서. 예. 물론 계약이 무효가 되면 그 5천만 원을 부당이득 반환 청구 할 수 있는 권리는 있지만은 다 못 돌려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차차 배우시기로 하고, 예. 아무튼 그러니까 적어도 여러분들 계약이 무효가 되지 않고 계약이 유효가 되려면은 계약할 당시에 무슨 능력을 가진 상태에서 계약을 해야 된다? 의사능력. 제정신인 상태에서 해야 된다. 제정신인 상태에서. 그 얘기예요. 이런 애들이 계약하면 계약 무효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애들하고 계약하지 마세요. 이런 애들을 상대로는 여러분들 권리를 가질 수 없어요. 계약 무효예요. 근데 문제가 있어요. 이 의사능력 제도의 문제점이 뭐냐? 이게 표가 잘 안 나요. 지금 되게 어린 한 5, 6세 정도 되는 유아는 의사능력이 없을 것 같은데 한 몇 살 정도 되면 그러면 정상적인 판단 능력이 생길까? 그 애들마다 다르죠. 사람마다 달라요. 여러분 중고등학생 정도 되면 웬만큼 의사능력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충분히 슈퍼에 가서 마트에 가서 뭘 살 수 있잖아요. 그렇죠. 계약할 수 있는 능력이 있거든요. 근데 몇 살 때 생기는지 딱 정해져 있지 않고, 그 다음에 정신병자도 늘 정신병에 있는 게 아니고 그분이 들어오시면 문제가 있지만 한 번씩 그분이 나갈 때도 있지 않습니까? 제정신이 될 때 그때는 의사 능력이 회복되었기 때문에 그때는 계약이 유효거든요. 그 다음에 이 사람 만취 상태, 이 사람 만취 상태지만 술이 깨면 의사 능력이 돌아오는 거지. 그 상태에서 계약하면 계약 유효거든요. 저 지금 의사 능력 이거 있는 것 같습니까? 없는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보시기에 저 어때 보입니까? 의사 능력 있는 것 같습니까? 멀쩡해 보이시죠? 있거든요, 지금. 근데 저도 만약에 이 사람처럼 한 5병을 연달아 그 자리에서 그대로 마시면은 바로 가는 거지. 그 정신 없는 상태에서 뭔가 서명을 했다? 제가 한 계약 무효입니다. 뭐가 문제냐면, 자, 의사능력이 없는 사람이 한 계약은 무효로 처리해서 그 사람들을 구제하는 건 좋은데, 그 사람들에게 어떤 법적 구속을 가하지 않는 건 좋은데, 그것을 상대방이 확인할 객관적인 기준이 없다는 거지. 그래서 만들어진 세 번째 개념이 행위능력이에요. 행위능력 개념을 만든 거야, 민법이. 행위능력은 요 행위가 법률행위를 의미해요. 법률행위를 하면 계약을 말하죠. 계약할 능력이란 소리예요. 행위능력이라는 뜻이 뭐냐면 혼자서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고 단독으로 완전하고 유효하게 법률행위를 할 수 있는 능력, 계약을 할 수 있는 능력을 행위능력이라고 개념을 짓고, 이 능력이 부족하거나 이 능력이 결여된 사람을 제한능력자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얘는 딱 3종이 있습니다. 딱 정해놓았습니다. 객관적 기준, 획일적 기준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 사람. 미성년자, 피성년 후견인, 피한정 후견인. 이거는 객관적 기준이 있어요. 미성년자는 나이 기준이에요. 나이. 19세에 달하지 못한 자. 그 다음에 피성년 후견인, 피한정 후견인은 가정법원의 심판을 받은 자. 성년 후견, 그 다음 한정 후견 개시 심판 받은 사람을 말해요. 이 사람들은 제한능력자여서 혼자서 계약 못하고요. 계약하려면 법정 대리인, 친권자나 후견인의 동의를 받고 계약을 해야 되고 그렇습니다. 볼까요? 성년, 사람은 19세로 성년에 이른답니다. 19세에 달하지 못하면 미성년자예요. 객관적인 기준이에요. 그 다음에 성년 후견 개시 심판해서 가정법원은 질병, 장애, 노령, 그 밖의 사유로 인한 정신적 제약으로 사무를 처리할 능력이 지속적으로 결여된 사람. 그러니까 나이가 너무 들어서 약간 치매가 온 거야. 재산이 있는 분인데. 그대로 뒀다가는 재산 다 날릴 것 같아. 지속적 결여, 상태 심각하죠? 그런 사람이 중에서 이런 사람들의 청구에 의해서 가정법원이 성년이지만 후견 개시 심판을 내릴 수 있거든요. 요 심판을 받은 사람을 그걸 받았다고 해서 피자를 붙여서 피성년 후견인이라 부릅니다. 요 사람. 그 다음에 거의 비슷한데 이번에는 사무처리 능력이 지속적으로 결여된 사람은 성년 후견 개시 심판을 받고 강하게 보호하고, 사무를 처리하는 능력이 조금 부족한 거야. 얘가 상태가 조금 더 낫긴 해요. 얘보다는. 어쨌든 부족해서 한정적으로 후견하겠다고 심판을 받은 사람을 피한정 후견인이라고 합니다. 총 3종이에요. 미피피 이렇게 외우시면. 미성년자, 피성년 후견인, 피한정 후견인. 얘들이 계약을 하잖아요. 얘들은 단독으로 계약 못해요. 근데 단독으로 계약을 한다. 부모님 동의 없이, 후견인 동의 없이 계약을 했다. 요 계약 취소할 수 있습니다. 취소. 자, 취소 다시 한번 보시면 미성년자가 법률행위 할 때는 법정 대리인, 주로 친권자거든요. 부모님의 동의를 받고 해야 됩니다. 거기에 위반을 했어? 동의 없이 단독으로 계약을 했어? 무효가 아니라 뭐 할 수 있다? 취소할 수 있다. 피성년 후견인이 한 계약도 취소할 수 있고요. 피한정 후견인이 동의 없이 했을 때는 취소할 수 있고, 다 취소들이지. 자, 취소 위치 파악해 볼게요. 취소는 어디 있었느냐? 일단 계약은 성립을 한다는 거예요, 안 한다는 거예요? 얘들이 해도 한다는 거죠. 효력이 생긴다는 거야, 안 생긴다는 거야? 일단은 생기는 거야. 권리 의무가 생기긴 생겨요. 생기는데 취소를 해서 처음부터 무효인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선택권을 주는 거지. 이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요. 선택권, 취소권을 주는 거예요. 취소할 수 있어요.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갑이 미성년자야. 우리 쓰레기. 18세. 얘가 집을 갖고 있을 수 있거든. 권리 능력은 있기 때문에 집을 갖고 있을 수 있는데 얘가 매매와 같은 법률행위를 할 때는 법정 대리인, 친권자의 동의, 쓰레기 아빠입니다. 동의받고 계약을 해야 되는데 동의 안 받고 단독으로 계약을 했다 치면요. 자, 일단 이 매매 계약은 합의가 되면 성립도 하고 효력도 생겼어요. 생겼지만 이 계약을 취소할 수 있어요. 누가 취소할 수 있느냐? 계약의 취소권자는 제한능력자가 스스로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얘가 스스로 취소할 수 있습니다. 계약해놓고 그 다음날 와서 아저씨 사실 제가 사실 미성년자예요. 제가 좀 어릴 때 아버지가 한약 잘못 먹여가지고 제가 지금 이렇게 됐는데 미성년자입니다. 민증 딱 보여주고 18세. 자, 계약 취소하랍니다. 가능합니다. 미성년자 스스로 취소 가능하고요. 제한능력자. 그 다음에 대리인. 이 대리인은 법정 대리인 얘기합니다. 아버지도 아들이 한 계약을 뭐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취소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계약은 일단 효력은 생겼어요? 안 생겼어요? 생겼는데 미성년자 자기 자신이나 아버지가 취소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아버지가 되어서 부모가 되어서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들 자제 분이 속을 썩인 거지. 어떻게 보면 자기 집 앞으로 돼 있는 집이 한 채 있는데 부모님 동의도 없이 이렇게 계약을 하면 기분이 좋으세요? 속이 상하세요? 속이 상하겠죠. 그럼 여러분들은 나서서 이 계약을 취소시켜 버릴 수 있는데, 근데 무조건 취소할 게 아니고 계약을 어떻게 했는지 잘 살펴보셔야 돼요. 첫 번째, 이 건물이 3억짜리 건물이에요. 근데 매매 계약을 1억에 매매 계약을 1억에 팔아놨어. 3억짜리 건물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저 계약을 취소해야 되겠어? 안 해야 되겠어? 취소. 취소한다는 의사표시를 얘한테 하면 돼요. 상대방 있는 의사표시니까 상대방이 알 수 있는 상태. 전화를 걸어서 전화번호 알아가지고 전화를 걸어가지고 퍼붓는 거지. 아니 어른이 돼가지고 어린애가 와가지고 그러면 잘 타일러서 돌려보내야 되지. 어른이 돼서 애하고 계약을 하고 있으면 장난을 칩니까? 이 계약 취소합니다 라고 말해버리면 돼요. 그러면 취소한 계약은 처음부터 뭐가 돼버리는 거다? 그냥 무효. 무효의 공식에 따라서 돈 안 줘도 돼요. 아니 집 안 넘겨줘도 되고 넘겨줬던 집도 돌려받을 수 있어요. 다시 돌려받을 수 있게 돼요. 그렇게도 할 수 있어요. 그럼 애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애는? 애도 취소시켜버려야지. 애는 약간 이렇게 만들고 애는 이렇게 가지고 팬더가 된 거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 요게 반대로 1억짜리 건물이 시가 1억짜리 건물인데 세상에나 3억에 팔아놨네. 기특하게 얘가. 근데 동의도 없이. 자, 이걸 취소시켜야 되겠어요? 취소 안 해야 되겠어요? 안 해도 되죠. 보세요. 미성년자가 동의 없이, 부모 동의 없이 한 계약은 취소할 수 있다? 아니면 해야 한다? 할 수 있다. 해야 한다가 아니고 할 수 있다. 그 말은 곧 안 할 수도 있어요. 이때 안 하겠다고 해야 되지. 병원 을한테 전화를 걸어가지고 우리 아들이랑 계약하셨죠. 사실 우리 아들이 생긴 건 이래도 애도 팬더로 만들면 안 되고 그때는 팬더가 있는 공원에 놀러 가야지. <laughs> 그렇죠. 멀쩡하게 이렇게 놓고 우리 아들이 사실은 미성년자인데 제가 어릴 때 한약을 잘못 먹여서 애가 좀 건늙었는데 놀라셨죠. 근데 저는 이 계약을 법적으로 취소할 수도 있지만 부모로서 저는 어린 시절부터 부동산 거래도 한 번씩 해보는 게 교육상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애비로서. 저희는 취소할 생각이 없으니까 중도금 잔금 잘 준비해서 주세요 라고 말할 수도 있다는 거지. 그게 바로 뭐냐? 추인이에요. 추인이란 단어를 살짝 설명드리면 취소를 할 수 있는 법률행위는 140조에 규정한 이자들이 반대로 뭐 할 수도 있다? 추인할 수도 있고 한 번 추인하면 취소 못한다. 그러니까 이 추인의 뜻이 짐작이 되십니까, 여러분들? 취소할 수 있는 계약을 추인한다는 것은 취소하겠다는 소리, 안 하겠다는 거예요. 안 하겠다는 소리예요. 안 하겠다는 말이에요. 할 수도 있어요. 추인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다시 제한능력자가 한 법률행위는 그 계약은 취소를 할 수 있다, 안 할 수도 있다, 취소를 하거나 뭐 하거나 추인하거나 선택할 수 있는, 그래서 이자들을 보호하고 있는 거예요. 보호하고 있어요. 제한능력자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통 왕관 썼다고 이렇게 왕관, 민법의 왕입니다. 제한능력자, 미피피들은요. 자기들이 계약을 했어요. 계약인데 자기들한테 불리하다 싶으면 취소시켜버리면 되고, 유리하다 싶으면 추인해가지고 유효로 확정시키면 되는 왕의 면모를 갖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강하게 보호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을이라면 제한능력자들하고 거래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불리해지죠. 그럼 제한능력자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느냐? 그건 객관적 기준이 있어. 어리다 싶으면 야, 민증 보여줘. 17살부터 민증 나오니까 나이 확인하면 되는 거지. 확인할 수 있어, 없어요? 있고. 그 다음에 이 피성년 후견이나 피한정 후견인들은 성년 등기 사람이 좀 이상해 보이면 그 가정법원에 가가지고 열람할 수 있거든요. 그 사람 인적사항. 성년 등기부라는 게 있어서 그 사람이 그런 선고를 받았는지 아닌지를 확인할 방법이 있기 때문에 거래 안전도 도모하면서 그런 사람들을 보호하는 제도를 만들어 뒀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되셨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내용을 책을 한번 볼게요. 책을 보는데 오늘은 3교시로 해야 되겠네요. 좋으시죠? <laughs> 특단의 조치. 오늘 첫날부터 수업을 길게 하면 여러분들이 기겁을 하실 것 같으니까 특별히 3교시로 해야 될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요. 어쨌든. 그래서 일단은 저 책을 보시면은 여기는 시험 범위는 아니지만, 자, 계약이 유효가 되려면은 계약할 때 당사자가 세 가지 능력 한번 해볼까요? 권리능력, 의사능력, 행력이 있어야 된다. 권리능력은 사람이기만 하면 된다. 자연인이나 법인이기만 하면 계약은 효력이 생긴다. 두 번째, 의사능력. 자연인이라면 의사능력, 제정신이어야 된다. 그래서 너무 어린 유아라든지 정신병자, 만취자 등은 의사는 무능력자이기 때문에 얘들이 계약하면 효력이 아예 없다. 아예 없다. 그럼 이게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점 때문에 만들어진 개념이 행위능력이다. 행위능력이다. 단독으로 완전하고 유효하게 법률행위를 할 수 있는 능력을 행위능력이라고 한다. 행위능력이 결여되거나 부족한 사람을 뭐라고 부른다? 제한능력자라고 하는데 3종이 있다. 미피피, 미성년자, 피성년, 피한정후견인. 얘들은 객관적 기준이 있어요? 없어요? 객관적인 기준이 있어요. 나이라든지 법원 선고 확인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확인하고 싶으면요. 있어요. 민증이라든지 후견 등기부를 통해서. 그리고 이런 제한능력자가 계약을 할 때는 법정대리인 친권자나 후견인의 동의를 받고 해야 되는데 동의 없이 단독으로 한 계약은 처음부터 무효인 것은 아니고 일단 효력은 생긴다, 안 생긴다?
생기는데 그들에게 무슨 권리를 줬다? 취소권을 줘서 지들한테 불리하면 뭐 해버리고 취소시키고, 유리하면 취소의 반대가 뭐였더라? 추인해서 유효로 확정시켜서 계약을 이행할 수도 있는 선택권을 주어서 제한능력자들을 보호하면서 동시에 상대방도 조금 뭐 보호하는 그런 제도를 만들어 두고 있다는 겁니다.